2024년 11월 30일 일용할양식 말씀 열왕기상 8장 1절에서 21절 요절 11절. 제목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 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자기의 처소로 메어들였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채가 길므로 채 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그때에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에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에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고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낳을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들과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완성한 후 솔로몬이 언약궤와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시온으로 메어 올리려 했습니다. 이스라엘 회중이 다 모였고 제사장과 레위인이 언약궤를 메어 옮겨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 안치했습니다. 언약궤 안에는 십계명이 새겨진 두 돌판이 있었습니다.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나올 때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언약궤의 안치를 매우 기뻐하셨음을 말해줍니다. 솔로몬은 이를 보며 하나님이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졌을 것입니다. 솔로몬이 안치했던 언약궤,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성전의 중요한 기능 중 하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이 충만한 성전을 기뻐하시고 열납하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이 충만한 성전으로 세워질 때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이 시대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로 귀하게 축복하시고 사용하십니다. 한편 솔로몬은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에 온 회중을 위해 축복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해 다윗을 택하셨습니다. 다윗은 이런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성전을 건축하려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피를 많이 흘려 성전 건축에 합당치 못했습니다. 다만 그는 아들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었습니다. 마침내 솔로몬이 하나님의 뜻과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 성전을 건축하고 언약궤를 안치했습니다. 적용. 말씀이 충만합니까? 한마디. 영광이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